오늘 한 번만 딱 수업 들었고 그거를 복습만 하면, 그러니까 복습을 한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 내가 지금부터 다 이해를 시킬 거야. 다 개념 설명을 합니다. 근데 그것만 이해하면 돼. 그럼 결국 뭐냐면 우리 그냥 공식만 이용하면 돼. 그러니까 내가 그 과정을 이해를 시키는 게 왜 그러냐면 결국에는 문제 풀기 위한 공식 세우기 위해서야. 엔에이치알만 나오면 그냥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R combination R이 왜 되는지를 니네가 한 번쯤은 이해를 해야 돼. 그리고 한 번쯤은 이해를 하면서 모든 식을 만드는 유형들 내가 다 보여줄 거야. 그게 되게 필요합니다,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내가 이 특강에서 오늘, 내가 이 추석 특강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바로 오늘이야. 이 시간. 중복조합 시간입니다. 이거를 어, 처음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내가 설명을 다 하면 그냥 필기만 하시면 돼. 거기 내가 다 빈칸도 뚫어놨고 다 얘도 다 적어놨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해설만 다 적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 아무것도 하실 필요 없이 그냥 칠판만 쳐다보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알겠지? 갑니다. 중복조합. 지난 시간에 빈칸 추론 문제를 풀기 위해서 가볍게 중복조합을 설명했는데 지금부터 선생님이 그 중복조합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중복조합의 교과서 정의부터 갈게. 자, 좀 이따 필기하는 란은 좀 이따가 적어주시면 됩니다. 잘 보세요. 일단 쭉 설명한 다음에 그런 다음 필기할 시간 드릴게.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중복을 허락하여 알개를 선택한다라는 게 이게 바로 중복조합의 기본 정의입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부터 대상을 서로 다른 n개다라고 이렇게 하고 그런 다음에 여기 R을 이렇게 연두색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내용을 가지고 식으로 바꿀 건데 저번에 얘기했다시피 중복을 허락하여 선택한다라는 수학적 기호가 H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지? H야. 그리고 그 대상이 누구냐면 서로 다른 n개라서 이 앞에다가 n을 적고 그 다음에 몇 개를 선택하는 거야? R개를 선택하는 거니까 R을 여기다 갖다 적습니다. 그래서 이 위치가 일단 가장 중요하고 이제부터 해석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내가 얘기했던 대로 자, 여기 옆에다가는 해석을 적을 거야. 근데 그 해석은 거기 밑에 네모 박스에다가 만들어 놨습니다. 선생님이. 그죠? 그러니까 거기다가 좀 이따가 적으면 돼. 좀 이따 해석하겠습니다. 먼저 이해부터 가도록 할게. 자, 두 번째 이해. 자, 지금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알개를 뽑는다, 선택한다라는 상황을 지금부터 이해할게. 지난 어저께 설명했던 대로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과일 가게에 갔는데 네 종류의 과일이 있어.
네 종류의 과일, A 과일, B 과일, C 과일, D 과일이 있습니다. 오케이? 근데 거기서 내가 음, 중복을 허락하여, 아니 이렇게 갈게. 거기서 여섯 개의 과일을 선택하려고 해. 근데 이렇게 문구가 나와 있어. 단, 단 선택하지 않는 과일이 있을 수 있다라는 말이 나와. 선택하지 않는 과일이 있을 수 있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자, 잘 보세요. 지금 나는 저 왼쪽인 것과 똑같은 걸 설명하려고 그러는 거야. 자, 그럼 봐봐. 내가 과일을 선택, 종류가 A 과일, B 과일, C 과일, D 과일 있잖아. 자, 근데 끝에 뭐라, 이건 안 적었어. 원래 이런 말이 나와. 과일은 충분히 있다. 이렇게. 과일은 충분히 있다. 뭐 세 개, 네 개 이렇게 남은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이 있다는 얘기야. 과일 가게 추석이라서 대란이야. 엄청나게 과일이 많아. 근데 갔더니 A 과일, B 과일, C 과일, D 과일이 있는 거야. 되게 많아. 지금 소쿠리로 이렇게. 소쿠리가 한국말인가? 뭐야? 한국말이 아니야. 일본말이야? 이 제기랄. 일본말이면 안 되는데? 바구니? 야, 바구니가 <laughs> 시국이 시국인 만큼 일본, 일본 하면 안 돼. 유니클로 옷을 좋아하거든. 안 삼. 매장 근처도 안 감. 진짜. 어. 그래서 옷이 똑같아. <laughs> 어쨌든 바구니가 있어. 그 A 과일이 담겨져 있는 바구니, B 과일이 담겨져 있는 바구니, C 과일이 담겨져 있는 바구니, D 과일이 바, 담겨져 있는 바구니가 있는데 그 바구니 안에 굉장히 과일이 많은 거야. 그럼 내가 여섯 개만 살 거야. 왜냐면 돈이 딱 계산해보니까 여섯 개만 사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우리 식구가 여섯 명이야. 하나씩만 먹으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여섯 개를 산다라는 딱 마인드를 갖고 가는 거야, 지금. 근데 우와, 오늘 사과가 너무 좋아. 아저씨가 너무 좋대. 또 홀렸어. 팔랑귀야. 그럼 사과를 여섯 개 살 수 있어, 없어? 있어. 왜? 이것 때문에. 선택, 사과를 여섯 개를 사면 B, C, D라는 과일은 선택을 할 수 있어, 없어? 없지. 그러니까 선택받지 않는 과일이 있을 수 있다라는 이 표현이 뭐냐면 바로 중복을 허락한다는 거야. 그래서 밑줄을 똑같은 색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똑같은 뜻이야. 그럼 얘가 이제 어떤 뜻이랑 똑같냐면 이런 거랑 똑같아. 하나도 못 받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라는 표현도 똑같고, 빈 그릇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도 똑같고, 빈 상자가 있을 수 있다라는 말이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중복을 허락한다라는 표현이 다른 거야. 한국말로 대놓고 중복을 허락한다라는 표현을 주기도 하지만 이런 식으로 표현을 주기도 하고 이번 구월 모평에 이게 나왔어. 내가 지금 이거를 여러분들은 나, 신규생들은 날 잘 모르니까 어, 처음에 이렇게 설명하는 줄 알지만 어, 기존에 있던 애들은 내 확률과 통계관계를 삼월 달에서부터 계속 들어왔던 애들이거든. 걔네들을 중복조합 설명할 때도 이렇게 설명했어. 필기 노트에 다 있어. 그렇게. 그래서 이런 말들을 한국말을 보고 우리가 힌트를 얻어가지고 중복조합을 접근하셔야 돼. 알겠니? 그래서 이런 표현이 되게 중요한 거야. 그럼 봐봐. 서로 다른 대상이 누구야? 대상. 대상이야. 네 종류의 과일. 근데 우리가 그걸 여섯 개를 사잖아. 그지? 여섯 개. 그러면 이 A 과일을 몇 개 사냐면 A개 살 거야. 내가 지금부터. B 과일은 B개 사고 C 과일은 C개 사고 D 과일은 내가 지금부터 D개 산다고 할게. 알겠습니까? 그럼 서로 다른 네 개라는 건 뭐냐면 서로 다른 네 종류랑 똑같은 뜻입니다. 그 중에서 몇 개를 선택한다고? 여섯 개를 선택한다고. 여섯 개의 과일을 선택한다. 지금 저 왼쪽 문장과 똑같은 뜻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끼셔야 돼. 알겠습니까? 그럼 결국 잘 봐. 내가 결국은 결론이야. 아저씨가 뭘 사든지 간에 여섯 개를 사면 봉투에다가 넣어서 주시겠지. 그 안에 있는 개수 몇 개야? 그렇지, 여섯 개인 거야. 그럼 얘를 몇 개씩 샀는지는 모르지만 얘를 몇 개씩 샀는지는 모르지만 결론이 있습니다. 결론은 뭐냐면 저기 있는 A개와 B개와 C개, D개를 더한 결과가 누가 되는 거야? 결과가 누가 되는 거야? 육이 되는 거야. 알겠니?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저 한국말이 이 한국말이랑 똑같고 이 한국말을 우리가 수학이잖아. 수학적 식으로 표현한 거야. 알겠습니까? 근데 상황이 어떤 상황이다? 육빵빵빵이 가능하냐가 되는 거야. 가능해? 불가능해? 가능해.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로지 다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이 식을 만드셔야 돼. 다 필요 없습니다. 이 식만 만드시면 됩니다. 중복조합의 키포인트야. 내가 지금부터 모든 중복조합 문제 유형을 다 이 식을 만들 겁니다. 절대로 나는 이 식을 안 만들지 않아. 여기 기출문제도 있거든. 우리 유월 달에 봤던 기출문제 있지. 그거 이십구 번 문제. 그것도 식으로 만들 거야. 그걸 식으로 만드는 선생님 해설 강의하는 사람 없을걸 아마. 다 만들어 드릴까. 무조건 중복조합은 식을 만드는 게 가장 우선이야. 아니면 저렇게 그냥 한국말 나왔을 때 엔에이치알로 바꾸던지. 알겠니? 저렇게 바꾸던지. 이 식이 있으면 아 서로 다른 네 개 중에서 아 서로 다른 네 개 중에서 여섯 개를 선택을 하는데 어? 육빵빵이 가능하냐? 어 그럴 때 힌트가 또 뭐겠어? 여기서는 음이 아닌 정수 A, B, C, D 이런 표현이 있겠지. 그지? 음이 아닌 정수라는 얘기 뭐야? 영, 일, 이, 삼, 사라는 얘기잖아. 그지? 그래서 아, 얘 중복 허락하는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식으로 바꾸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 한국말이 나왔을 때 엔에이치알로 바꾸던지 아니면 이 식이 나왔을 때 엔에이치알로 바꾸시면 됩니다. 알겠니? 일단 여기까지만 필기하세요.
여기까지 일단 필기합니다. 요거 그 이해 되게 쓸 거 많거든? 그러니까 조금 칸은 비워두셔야 돼. 알았지? 자, 여기까지 일단 필기하세요. 하... 팔이 아프구만. 아유. 이 마이크 왜 이렇게 무거워? 야, 오늘 근데 무슨 요일이냐? 아, 오늘 금요일이야? 날짜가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겠네. 오늘 저녁에 이과 수업 있는데 휴강했어. <laughs> 오늘 이과, 오늘 이과 애들 수업 있는데. 이것도 추석 특강 들으러 오라 했더니 이 새끼, 이과 새끼들 한 명도 안 왔음. <clears throat> 얼마나 잘하나 보자, 이 자식들. 어. 그래서 이제 결론은, 결론은 중복조합은 이렇게 선생님이 결론을 낼게. 영이 들어갈 수 있는 식으로 만들자. 식을 만들어야 돼. 영이 들어갈 수 있는 식을 만들어야 된다. 그게 중복조합의 핵심입니다. 딴 거 다 필요 없어. 그래서 오늘, 오늘 세 시간 반 동안 계속 이것만 만들 거야. 알겠습니까? 문제 읽고 이거 만들고. 근데 문제 유형이 여러 개가 있어. 내가 선택한 유형은 총 네 가지입니다. 그 네 가지 유형에 들어가면 그대로 아는 유형이니까 그냥 그렇게 가시면 돼. 알았지? 응. 자, 얼른 얼른 적으시고, 자, 이제는 요거를 해석을 좀 하도록 할게. 이제는. 혜령아, 오늘 안경을 왜 이렇게 큰 걸 썼어? 원래 큰 건가? 이마 해리포터 안경이잖아, 그거, 그지? 왜 웃어? <clears throat> 그 얼음은 따로 파냐?
네.
와, 얼음 겁나 많은데? 여기 학원에 얼음 있어. 너 이 학원 안 다니니, 혹시?
같이 팔아요.
아, 그래? 얼마야, 그거?
천구백.
비싸다. 차라리 저거 하나 산 다음에 얼음 학원에서 받겠다. 요새, 너, 너, 너 이 학원 안 다니냐?
다녀요.
다녀? 그게 몰랐어?
아, 근데 같이 팔아요.
아, 그냥 같이 받아서 산 거야?
하... 요새는 저렇게 같이 파는 거야. 옛날에는 따로따로 팔았는데. 결국 따로따로 파는 거랑 똑같아. 저게 구백 원이고 얼음이 천 원일 거야 아마. <laughs> 내가 알기로는 그럴 거야 아마. 그, 그 정도 될 거야 아마. 자, 다 적었니? 자, 이제 요거 해석합니다. 자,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자, 보세요. 내가 사과, 배, 감, 귤을 지금 각각 몇 개씩 샀는지를 몰라. 그죠? A, B, C, D를. 근데 육, 빵, 빵, 빵이 가능하고 빵, 육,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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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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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이 지금 가능합니다. 그죠? 그럼 얘를 이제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이렇게 해석을 할 거야. 우리가 봐봐. 어, 지금 너희들 생각할 때 얘도 사실은 되게 다 다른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 그지? 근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투표를 하는데, 투표를 하는데 A 후보, B 후보, C 후보, D 후보가 있어. 됐습니까? A 후보, B 후보, C 후보, D 후보야. 그 후보가 어, 여섯 명이 얘네 네 명의 후보한테 투표를 하는 거야. 오케이? 투표를 해. 근데 무기명 투표 같은 경우는 내가 세 표를 받았어. 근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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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표를 받으나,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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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표를 받으나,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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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표를 받으나, 나한테는 세 표가 의미가 있는 거지 누가 나를 뽑은지는 의미가 없어. 그게 무기명 투표잖아. 그지? 그럼 봐봐. 후보가 A, B, C, D 후보가 있어. 그럼 여기 여섯 명, 빵명, 빵명, 빵명이 될 수도 있지. 중복 허락할 수 있습니다. 왜? 얘 후보가 너무 공약이 좋아. 그래서 얘한테 몰빵이 될 수도 있잖아. 그럼 중복 허락해서 선택하는 거잖아. 그지? 서로 다른 N명 중에서, 서로 다른 네 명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여섯 명을 선택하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럼 투표할 때 어떻게 하냐? 상자 네 개 깔아놓고, 상자 네 개 다른 상자지. A 상자 빨강색, B 상자 파랑색, C 상자 노랑색, D 상자 초록색. 서로 다른 네 개 상자 깔아놓고 여섯 명이 탁구공을 들고 와. 그지? 니네 뭐 어, 요리 프로그램이나 뭐 그런 거 보면 청, 어, 방청객 같은 게 있고, 방청객은 다 다른 사람이야. 열 명이야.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두 명의 셰프한테 투표를 해. 그럼 상자 두 개 가는데 가서 쭉 줄 서서 투표를 하지. 투표할 때 뭐야? 다 똑같은 거다. 그지? 탁구공 똑같은 거 들고 있다. 그 똑같은 거를 여기다 갖다 집어넣는 거잖아. 그래서 결국 얘를 어떻게 해석하냐면 이렇게 해석을 할 겁니다. 서로 다른, 서로 다른 네 개의 상자에, 서로 다른 네 개의 상자에 지금부터 똑같은 공을 여섯 개를 넣는 행위가 바로 이거랑 똑같은 거야. 왜? 결국 A 상, A 상자, B 상자, C 상자, D 상자 안에 들어있는 공 다 합치면 몇 개야? 여섯 개거든.
이해가 되겠냐? 다시. 지금 어, A 과일, 어, A 과일 A개, B 과일 B개, C 과일 C개, D 과일 D개를 다 합쳐서 여섯 개가 된 상황과 A 상자에 있는 공, B 상자에 있는 공, C 상자에 있는 공, D 상자에 있는 공의 개수를 다 합친 게 여섯 개가 되는 상황이랑 똑같아. 그치? 똑같습니다. 그리고 요 안에 들어가는 공은 똑같은 거고 여기 안에 상자가 만약에 사과 두 개를 선택했다 그러면 사과 두 개도 똑같은 거야. 그치? 이해돼? 그래서 같은 상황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셔야 돼. 그래서 자, 여기서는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서로 같은 R개를 선택한다 라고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주셔야 돼. 정의가. 알았니? 그래서 서로 다른과 서로 같은 상황이 오면 무조건 중복조합의 상황이다 라는 것을 이해하셔야 돼. 내가 지난번에 어, 빈칸 추론할 때 일렬로 나열이라는 한국말 밑줄 치고 뭐라 그랬어? 순열이라 그랬지. 일렬로 나열이라는 한국말이 나오면 무조건 순열입니다. 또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그러면 거의 모든 게 순열이야. 알았어? 조, 물론 조합도 있을 수 있어. 근데 조합은 저런 상황이야. 서로 다른 n개와 서로 같은 r개가 나오면 조합입니다. 알겠죠? 근데 중복을 허락하면 중복조합이고 중복 허락하지 않으면 중복조합이 아닌 그냥 조합입니다. 그럼 봐봐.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 여섯 개가 여기 안에 들어오는 거지? 그죠? 그럼 봐봐. 누가 선택을 하는 거야? 상자가 공을 선택하는 거야? 공이 상자를 선택하는 거야? 상자가 공을 선택하는 거야? 공이 상자를 선택하는 거야? 어떤 게 선택하지? 공을 들고 있는 누군가가 선택을 하는 거 아니야? A 후보, B 후보, C 후보, D 후보가 있어. 그럼 내가 투표를 하는 입장이잖아. 그럼 누가 선택을 하는 거야? 내가 선택을 하는 거잖아. 그래서 서로 같은 이 공이 얘를 선택을 하는 겁니다. 알겠어? 상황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 얘는 R이라는 놈은 선택을 하는 상황이고 선택을 하는 것들이고 여기 있는 N은 선택을 당하는 입장입니다. 내가 이 선택을 하는 것과 선택을 당하는 것을 왜 가르쳐 주냐면 좀 이따가 뒤에 유형에 나온다. 그래서 명확하게 선택을 하는 거야. 그래서 봐봐. 우리 이번에 구월 모평에 나왔던 문제도 봐봐. 연필 일곱 개, 볼펜 네 개가 있어. 걔를 여학생 세 명, 남학생 두 명에게 나누어 주는 거야. 내가 연필, 사, 누군가가 연필 일곱 개하고 볼펜 네 개를 갖고 있어. 그리고 여학생 세 명, 남학생 두 명은 놓고 나누어 주는 거라고. 됐어? 근데 연필하고 볼펜은 서로 구별하지 않는다라고 나와 있어. 서로 구별하지 않는다는 게 뭐야? 똑같은 연필이라는 얘기야. 그럼 똑같은 연필을 서로 다른 사람한테 주는 거야. 단 뭐라 그랬어? 하나도 못 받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라는 표현이 있었어. 거기도. 그러니까 중복을 허락하는 조합이 되는 거야. 서로 다른 사람에게 똑같은 걸 나눠주는데 하나도 못 받는 사람이 있을 수 있대. 그럼 뭐야? 중복 조합인 거야. 알겠어? 상황이 저런 상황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해석은 이렇게 하십니다. 자, 어떻게 해석하냐면 서로 다른 N개의 상자에, N개의 상자 또는 주머니에 지금부터 중복을 허락하여, 중복을 허락하여 똑같은 공 R개를, 똑같은 공 R개를 넣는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중복조합의 기본 특징입니다. 그럼 잘 봐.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중복 허락해서 R개를 선택한다라는 한국말이 나와도 엔에이치알을 쓰셔야 되고, 이런 식이 나와도 오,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R개를 선택하는다. 이 식을 보고도 엔에이치알을 만들어내셔야 되고, 서로 다른 N개의 상자에 중복 허락해서 똑같은 공 R개를 넣는다라는 상황을 보시고도 역시 중복 조합을 여러분들이 찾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엔에이치알을 이렇게 표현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 세 가지가 전부 다 다, 다 똑같은 중복조합 엔에이치알을 의미하는 바고, 우리는 어떤 게 나오든지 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셔야 됩니다. 알겠니? 그 중에 특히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이 식을 만드는 겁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지금부터 식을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계산하는 방법으로 갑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였어. 이해. 자, 이제 계산으로 갑니다. 자, 이제 요거는 다 적으셨으니까 두 번째 갑니다. 그럼 결국에는 지금 뭘 할 거냐면, 내가 지금부터 서로 다른 상자, 서로 다른 네 개의 상자에 여섯 개의 똑같은 공을 넣을게. 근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단, 빈 상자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한국말이 나옵니다. 단 빈 상자가 있을 수 있다. 그러면 봐봐. 지금 서로 다른 상자에다가 똑같은 공 여섯 개를 넣는 거잖아. 그지? 그럼 뭐야? 내가 공을 쥐고 있고 공이 상자를 선택하는 상황인 거야 지금. 그지? 그럼 똑같은 것과 서로 다른 상황이 있고 빈 상자가 있을 수 있으니까 서로 뭐가 되는 거야? 중복 조합이 됩니다. 근데 내가 상자를 미처 준비를 못했어. 네 개. 근데 상자가 한 개만 있어. 상자가 한 개만 있다라고 치자. 상자가 한 개가 있어. 그러면 얘를 가지고 서로 다른 네 개의 구획을 구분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구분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 파티션 나눠야 될 거 아니니? 그럼 몇 개의 칸막이가 필요해?
네 개로 구분하기 위해서 칸막이가 몇 개가 필요해? 그래, 세 개가 필요해. 칸막이 세 개가 필요합니다. 그죠? 그럼 만약에 서로 다른 세, 세 개의 상자가 있어. 그럼 칸막이 몇 개 필요해? 두 개? 다섯 개의 상자가 필요해. 칸막이 몇 개 필요해? 네 개? 만약에 n개의 상자가 있어. 그럼 칸막이 몇 개가 필요해? 엔 마이너스 일. 그래서 내가 지난번에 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r이라고 했지? 왜 엔 마이너스 일이 되는지를 여기서 소개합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지금 내가 뭐 하는 거야? 똑같은 공을 집어넣는 거야. 똑같은 공을 집어넣는데 어떻게 해석을 할 거냐면 잘 들어. 똑같은 공이 이렇게 여섯 개가 있습니다. 칸막이가 만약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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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으면 첫 번째 상자에 공이 여섯 개 들어갔고 두 번째 빵 개, 세 번째 빵 개, 네 번째 빵 개 들어간 거야. 그지? 칸막이를 이렇게. 그럼 칸막이를 중간중간에 삽입할 수 있겠지? 나열한다는 뜻이야. 나열해볼게. 자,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어. 만약에 칸막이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갔어. 그럼 첫 번째 상자에 공 몇 개 들어갔어? 영 개. 두 번째 상자 세 개. 세 번째 상자 한 개. 네 번째 상자 두 개 들어갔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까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육이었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육이었으면 영, 삼, 일, 이가 되는 거야. 가능합니까? 가능하잖아. 빈 상자가 있을 수 있으니까. 즉, 여러분들은 얘를 어떻게 해석을 하셔야 되냐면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칸막이 세 개와 똑같은 공, 아, 칸막이 세 개는 빨간색으로 하자. 어차피 저 서로 다르니까. 자, 칸막이 세 개와 똑같은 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그냥 나열하는 방법의 가지수와 똑같습니다. 그죠? 그럼 뭐야 이거? 같은 것을 포함하는 순열이네 그냥. 그지? 같은 것을 포함하는 순열이야. 그럼 어떻게 생각하냐? 얘는 어 요거 원래 사였거든? 엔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냐면 사 마이너스 일 거기다가 더하기 여섯 개를 지금부터 나열할 겁니다. 나열합니다. 나열하는데 똑같은 게 사 마이너스 일 개가 있어. 그래서 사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이고 얘는 육 factorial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다. 그럼 요 자리는 얘에서 얘 뺀 게 얘잖아. 맞니? 삼, 삼 법칙에 의해서 하나, 둘, 세 개 딱 나오겠네. 그지? 물론 요거를 조금 더 선생님이 계산을 할 수 있게 나눠준다면 이렇게 될 수 있겠지. 어떻게 되냐면 사 마이너스 일 더하기 육 factorial 나누기 여기에 사 마이너스 일에 더하기 그 다음에 육에 전체 괄호에서 마이너스 육 이렇게 가시고 얘 factorial이 되고 여기는 육 factorial 이렇게 가야 됩니다. 원래는 이렇게 가야지. 그지? 그래서 계산을 하시면 그래서 계산을 하시면 얘가 한 개, 두 개, 여기 세 개가 오시고 선생님이 factorial이 세 개면 combination이라 그랬다. 맞습니까? 그런 다음에 삼삼 법칙 또 갑니다. 삼삼 법칙 한 개, 두 개, 세 개 요렇게, 아이고 세모 요렇게 세 개 요렇게 가셔야 돼요. 그래서 왜 갑자기 중복조합을 왜 combination으로 계산하는지가 생뚱맞았을 수도 있어. 그냥 아니면 아 뭐 조합이니까 그냥 combination 쓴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애도 있고 그냥 외운 애들도 있을 거야. 이게 원래 이런 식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증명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계산을 굳이 하자면 계산을 굳이 하자면 이제는 이렇게 계산을 할 겁니다. 선생님이. 자, 중복조합을 이제 어떻게 계산하냐? H는 어떻게 바꾼다? combination으로 바꿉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n이 엔 마이너스 일로 바뀌고 그 다음에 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r입니다. R. Combination R도 돼. 왜? <coughs> 이거 R 되잖아. 얘네들 자리 바꿔도 성립합니다. <coughs> 그래서 다시 combination 바꾸면서 여기 엔 마이너스 일에 더하기 r이 되겠네. Combination 엔 마이너스 일 요렇게도 해석이 가능하다. 그래서 엔에이치알을 여러분들이 요렇게 두 가지로 계산을 할 수가 있는 거다. <clears throat> 알겠지? 왜 그런지는, 왜 그런지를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했어. 칸막이하고 똑같은 공을 그냥 담비야? 쭉 나열하는 거랑 똑같으니까 어차피. 그지? 나열하는 거니까 같은 것을 포함하는 순열이고 같은 것을 포함하는 순열은 조합으로 표현이 되니까. 그래서 저렇게 계산을 하는 거다. 그래서 결국 여러분들한테 저 엔에이치알이 엔 마이너스 알 플러스 R combination R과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R combination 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과정을 나는 이걸 통해서 설명을 해드린 것뿐이다. 그래서 무기명 투표라는 한국말이 나오면 아, 중복조합이다. 기명 투표가 나오면 중복순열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 알겠습니까? 중복순열은 왜 그랬겠어? 내가 내 이름 쓰고 고병훈 쓰고 A 후보 딱 찍는 거야. 그럼 다르잖아. 그지? 음. 그래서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중복조합에 대한 이해다. 지금부터 이 유형을 가지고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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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유형을 보면서 중복조합의 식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식을 만들어가는 유형을 보도록 합니다.